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호흡을 거두시면 단 한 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아버지 앞에 엎드려 싸우니 오늘도 간절히 구할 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나님의 지혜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세미한 만지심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허락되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말씀 앞에 무릎 꿇사오니 말씀해 주시고 깨닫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9장 9절로 15절 말씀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의 율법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늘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내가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저는 목사가 된 지 30년이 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한 번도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니 저만 마음이 불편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께서도 대단히 마음을 불편해하는 것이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 관한 문제를 다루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바울께서는 마음은 불편했지만 이 고린도 교회가 이 문제로 굉장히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목회자로서 용기를 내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와 같은 용기를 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서 언급되는 고린도 교회 또 하나의 갈등은 사도 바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난 후에 고린도 교회로 유입된 어떤 사람들, 성경은 거짓 교사라고 지칭하는데요. 그들이 들어와서 바울은 사도가 아니며 바울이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바울에게 재정적 지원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주장에 일부 교인들이 동조했고, 그래서 바울의 사도권 문제로 고린도 교회에 갈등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린도전서 9장을 읽으면 눈시울이 젖도록 가슴이 아픕니다. 그토록 위대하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었던 바울은 어디를 가나 멸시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더 가슴이 아픈 것은 교회 내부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자주 받은 것입니다. 바울께서 갖은 핍박 가운데 피땀 흘리며 세웠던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교회가 시끄러울 정도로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께서는 자기의 사도직이 정당한 것을 변호하기 위하여 편지를 써야 했습니다. 이 편지를 쓰면서 바울이 정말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께서 주장하는 사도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바울께서 직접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1절 말씀에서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의 가장 중요한 자격은 예수님과 동행을 했고 반드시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께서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목격했고 또 친히 그분으로부터 직접 사도로 세움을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서 자격이 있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당당하게 역설합니다. 둘째는 사역의 열매가 바울의 사도직을 증거합니다. 1절 말씀에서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라는 말씀이 그런 뜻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고린도 교인을 향하여 너희가 그 이방 종교에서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 그리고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진 것이 곧 나의 사도직에 대한 하나님의 신임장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도직에 대하여 의심하는 이 무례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2절 말씀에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라고 역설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너희가 사도 바울의 사역의 열매이기 때문에 적어도 너희만큼은, 고린도 교인만큼은 바울의 사도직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렇게 바울께서 사도직을 역설하는 것은 자신의 명예 때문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사도직을 마음은 불편하지만 역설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사도직이 부정될 때 바울이 증거한 복음마저 부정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도직을 역설하는 것이지 자신의 명예 때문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의 이슈는 바울에게 재정적 지원을 하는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4절에서 14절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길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고린도 교회의 이 문제로 매우 시끄러웠기 때문입니다. 바울께서는 자신의 사도직을 분명히 밝히고 바로 그 다음에 사도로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권이 없겠느냐 하는 말씀은 바울이 사도로서 그가 수고한 고린도 교회와 교인들에게 정당한 생활을 지원받을 권리, 곧 사례받을 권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5절 말씀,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이 없겠느냐는 말씀은 교회가 사역자의 가족까지 부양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7절부터 13절 말씀까지 바울께서는 왜 사역자들이 왜 자기가 사도로서 생활비를 받는 것이 합당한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첫째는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십시오. 군인은 국가에서 복무 비용을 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농부가 자기가 심고 수고한 포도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 당연하고, 목자가 자기가 기른 양떼의 젖을 먹는 것이 당연하듯이 복음으로 교회를 양육한 사역자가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는 것은 지극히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8절과 10절 말씀을 통해서 모세 율법을 보면 곡식을 밟아 떠는 일하는 소가 그에게 입에 망을 씌우지 말고 자유롭게 곡식을 먹게 한 율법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소를 위하여 주신 말씀이 아니라 사역자를 위하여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라고 주장합니다. 바울께서는 복음을 받은 성도들이 복음을 뿌린 자들에게 자신들의 육적인 것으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다른 사역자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았다면 고린도 교회 설립자인 바울에게는 더욱 그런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13절 14절 말씀을 보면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구약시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바쳐지는 제물로 살았듯이 신약의 사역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께서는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사역자들이 보수받는 것이 정당함을 역설하다가 마지막 결론으로 주님의 명령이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바울께서 왜 이렇게 사역자들이 받는 권리에 대하여 조목조목 길게 말씀하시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인들이 너무나 분명한 진리에 대해서 거짓 교사들에게 속고 있는 문제가 작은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은 문제로 갈등하는 것이 고린도 교인에게 전혀 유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고린도후서 22장 6절 말씀을 보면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라고 했는데, 거짓 교사들이 말하기를 바울은 직접적으로 고린도 교회에서 물질의 보수를 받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형식이고 사실은 실제로는 교활하게 교만한 방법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물질을 취한다고 거짓 선전까지 해서 고린도 교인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마음이 심히 불편하지만 반드시 가르쳐줘야 할 진실이기 때문에 4절부터 14절에 이르기까지 긴 성경을 그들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역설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고린도전서 9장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세 번째 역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당연한 사도의 권리를 바울은 받지 않겠다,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15절에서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라고 했어요.
이것은 바울께서 자신의 정당하고 떳떳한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15절에서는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바울께서 사역자의 보수 문제를 역설한 것은 자신에게 이렇게 대접해 달라는 그런 암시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15절을 보면 바울께서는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이런 표현을 써서 내가 결코 그런 뜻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 말씀을 강조하시는 것일까요? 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일까요? 12절에 보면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함이라고 했어요. 그 당시에 고린도의 상황이 바울의 재정적 지원을 받으면 오히려 복음 사역에 지장이 있을 것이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거짓 교사들이 재정 문제로 바울을 공격하면서 바울의 복음 사역을 집요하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보수를 받는다면 거짓 교사들에게 더 큰 빌미를 주어서 복음 사역에 크게 장애가 될 것을 염려해서 고린도 교회에서 죽을지언정 재정 지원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3절에서 형제가 음식으로 말미암아 실족하게 된다면 나는 당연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는 고기조차 영원히 먹지 아니해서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는 바울의 결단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오늘 바울의 말씀을 가능한 한 해석을 하지 않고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사역자들이 보수를 받는 것은 성경적이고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자원하고 기뻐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역자들을 섬겨야 합니다. 둘째, 사역자들은 교회의 덕을 위해서 필요하면 자신의 정당한 권리까지 기꺼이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나 당연한 자신의 권리를 오직 복음 전파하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기꺼이 자기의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여러분, 진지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 마음, 우리 마음이 불편한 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오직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그 말씀에 주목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불편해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불편한 마음으로 순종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심령의 평강이 임하고 그리고 섬기는 교회 공동체, 이 문제로 복음에 장애가 없는 그런 복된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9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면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교회 안에 되어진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는지 말씀에 주목하기보다는 내 감정, 또 사람들의 소리, 사람들의 논리, 심지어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아버지 말씀에 짐짓 눈 감고 마음 닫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이 분명한데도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가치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불편한 마음으로 갈등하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인쳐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어느 것이 옳고 그른지 말씀을 주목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하면 좌하고 말씀하면 우하는 그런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내 마음 감정이 아니라 사람들의 소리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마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아버지가 주시는 기쁨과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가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에 합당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불편한 말씀이지만 말씀 그대로 받으십시오. 여러분의 감정이나 사람들의 논리를 따르지 말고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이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조국 대한민국에 기도해 주시고 또 새롭게 또 이렇게 도전해 오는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불편한 가운데 전했습니다. 제가 잘 참 고민하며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거리낌이 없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거리낌이 없을진대는 사람들의 반응에 대하여 마음 졸이지 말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아버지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문제에 대하여 마음이 위축되는 것은 저에게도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정직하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말씀을 받는 교우들이나 교회 사역자들이나 이 바울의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받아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문제에 접근하고 이 문제를 감당해야 될지 깨닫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가 사역자들을 정말 사랑과 정성으로 섬기게 도와주시고, 사역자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교인들의 섬김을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받는 그런 마음을 더해 주셔서 아버지 정말 아름다운 아버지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 교회 가운데 허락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받는 교우들의 심령 속에 성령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받고 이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될지 깨닫고 결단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재정 문제로 아버지 수고하고 헌신하는 교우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재정적으로도 부족함 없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가정가정마다 재정의 복을 더해 주시고 아버지 교회가 재정적으로 부족함이 없이 주님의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가 도우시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꺼리낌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말씀 앞에 정직한 영으로 서게 도와주십시오. 왜 이렇게 우리가 자꾸 사람의 논리로 무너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감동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전 세계가 코로나를 변이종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 어려울 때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의 의료진과 정치인들과 경제인들과 지식인들과 리더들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조국 교회와 전 세계 교회들이, 열방의 교회들이 아버지 앞에 무릎 꿇어 눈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가 이 코로나19를 종식시킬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조국 대한민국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여전히 아버지 이렇게 참 갈등 구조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그럴지라도 교회가 이 민족을 끌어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이 그 민족 가운데 마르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긍휼하심이 조국 교회 가운데 임하여서 아버지 세계적인 경제 위기와 코로나 위기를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종의 심령이 바울의 심령을 갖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심령으로 목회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심령으로 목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내 생애를 맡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고 아버지 앞에 정직한 영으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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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종의 심령을 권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